자, 오늘은 monorepo, trunkbased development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side project를 monorepo로 구축하면 아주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trunk-based, 이거는 Git 전략입니다. 제가 지금 side project에 admin backend는 대충 만들어 놨거든요. 초벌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앱 에이피아이를 만들려고 하는데 예, 이 monorepo라는 것이 제 눈에 들어왔고요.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monorepo 간략 설명. Monorepo는 단일 repository에서 여러 개의 sub project가 존재하는 방식입니다. Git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multi repo를 사용하죠. 프로젝트 하나에 Git repository 하나, admin backend 서비스 하나에 Git repository 하나, 앱 backend 에이피아이 서비스 하나, 그다음 Git repository 하나, 어, 이런 식으로 구축을 하죠. 이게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Monorepo라는 것은 이 Git, 하나의 Git repository에 여러 개의 서비스가 구동하는 형식으로 구축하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여기는 admin backend가 될 거고, 그다음 팔복 에이아이 backend가 될 거고, 앞으로 제가 장난감으로 만들 side project 서비스들 계속 이런 식으로 추가돼 갈 겁니다. 일단 제 side project 목적에 아주 잘 맞는 구축 방법인 것 같습니다. Trunk-based development란 Git branch 전략 중 하나고요. 자, 우리 제일 많이 쓰는 게 뭐죠? Git flow 제일 많이 쓰지 않나요? Git flow랑 비교를 해보려고 가져왔고요. Git flow는 master branch, release branch, develop branch, feature branch가 있고, master branch의 것은 배포 상태의 소스를 관리하는 애죠. Release branch는 배포 전에 버전 관리하는 그런 용도죠. Develop branch는 공통 개발 코드가 담기고요. 그리고 여러 작업자들이 feature branch를 따서 작업을 하고 머지를 하고 하죠. 그리고 이 trunkbased development는, 아 근데 여기 오타가 있네요. 트렁크입니다. 자, 이 master branch가 있습니다. 그리고 feature branch가 있습니다. Master branch와 feature branch로만 이루어진 겁니다. 바로 개발할 branch를 master에서 따서 개발을 하고 또 바로 master에 pull request 요청을 날립니다. Master branch는 바로 배포되는 branch이기 때문에 생각할 게 많겠죠. 잘 생각해서 전략을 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side project는 저 혼자 개발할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주로 쓰는 framework의 NestJs입니다. NestJs로 monorepo 앱 구축하는 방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NestJs 설치해 줄게요. 됐고요. 방금 만든 팔복소프트 backend monorepo 들어가 보겠습니다. NestJs로 하나 만들었고요. 뭐 여기까지는 기본적인 애플리케이션이랑 똑같죠. 자, 이제 여기서 Nest 앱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npx nest g app, 이게 앱 생성하는 거고요. admin 에이피아이라는 앱을 만들어 볼 겁니다. 만들기 전에 한번 폴더 볼게요. 자, 지금 src 폴더 안에 app 점 control, app service, app module, main ts 뭐 기본적인 게 있죠. 어떻게 바뀌나 한번 잘 보세요. 자, 엔터. 자, 설치가 되-, 앱, 앱 설치가 되었고요. 자, 보겠습니다. 먼저 src 폴더가 삭제됐죠. delete 됐습니다. 그리고 apps라는 폴더가 생겼네요. 방금 제가 만든 admin 에이피아이 폴더가 생겨 있고요. 그리고 팔복소프트 backend monorepo라는 폴더가 있네요. 일단 얘 admin 에이피아이는 제가 방금 생성한 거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앱 같은 경우에 처음에 제가 NestJs로 프로젝트를 만들 때 팔복소프트 backend monorepo라고 생성을 했었죠. 그게 그대로 이렇게 디폴트 값으로 하나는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얘는 지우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팔복 에이아이 앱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팔복 에이아이. 네, 팔복 에이아이 앱이 생성되었고요. 그리고 저는 얘는 지워주겠습니다. 얘는 제가 만들려고 의도한 애가 아니, 아니기 때문에 지우겠습니다. 지워주고, 그리고 Nest 씨엘아이 가볼게요.
아, 보자. 디폴트 경로가 아, 방금 제가 삭제한 팔복소프트 backend monorepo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여기 프로젝트. 프로젝트가 방금 제가 만든 앱들입니다. 일단 팔복소프트 backend monorepo는 삭제를 하고, 아, 제가 만들고 싶었던 admin 에이피아이, 팔복 에이아이 이렇게 앱이 두 개가 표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묶어서 전부 다 묶어서 하나의 git repository에서 관리하게 될 거고요. 예, 그리고 이 앱에 있는 이 하나하나, 이 하나하나가 각각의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각각의 어플리케이션이지만 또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라이브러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공통으로 사용하는 라이브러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라이브러리로 생성할 수 있고요. 저 코어 하나 생성해 볼게요. 이렇게. 자, npx nest g library core, core라는 라이브러리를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골뱅이 앱 보이시죠? 이게 라이브러리를 불러올 때 prefix word가 됩니다. 자, 엔터. 자, 그러면 라이브러리 폴더가 생기고 제가 만들려고 했던 core가 생겼습니다. 라이브러리 core src, 자, 이런 식으로 생깁니다. 이 라이브러리는 앱들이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이브러리를 불러올 때는 경로가 어떻게 불러오나 궁금하죠? 일단 예를 들자면, 자, 저 라이브러리에 있는 core에 있는 서비스를 하나 쓰고 싶다. import core service from app 이렇게 합니다. app, 이게 중요하죠. core, 그다음 core service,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불러 쓰는 겁니다. 이 앱 잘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저 각각의 어플리케이션 실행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제일 상단에 있는 package 제이에스로 가시고요. 자, 여기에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뿅.
자, 얘는 admin 에이피아이를 local에서 실행시키는 스크립트고요. 얘는 팔복 에이아이를 local에서 실행시키는 스크립트고요. 얘는 각각 build 스크립트입니다. Nest start 뒤에 앱 이름이 들어갔습니다. 이 앱 이름이 중요합니다. 여기 Nest CLI 보시면 여기에서 항상 참고할 게 많습니다. 이 프로젝트 이름 넣어준 거죠. 이 프로젝트 이름 넣어준 거죠. 자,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npm run start admin 에이피아이 local. 샤. 삼천 포트, 기본 포트가 삼천 포트죠. 삼천 포트로 실행이 됐고요. 아, 그 다음에 터미널 창을 하나 더 열어서 팔복 에이아이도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실행시켜 볼게요. npm run start 팔복 에이아이 하면은 포트가 같아서 실행이 안 되겠죠. Address already in use 삼천 포트, 예, 삼천 포트를 이미 쓰고 있어서 못 열고 있습니다. 이런 거 신경 써줘야 됩니다. 자, 가볼게요. 자, 팔복 에이아이 src main 에서 삼천 포트가 아니라 삼천일 번 포트로 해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볼까요? Localhost 삼천일 했더니 아, 됐습니다. 삼천 포트와 삼천일 번 포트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개별 설정해 줘야 되는 것, 이런 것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config service 이런 환경 변수 값들 설정하는 방법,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 설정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 이거는 영상으로 만들진 않겠습니다. 저는 지금 빨리 한시라도 더 코딩 한 줄 더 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monorepo로 구축하는 방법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끝.